비상구의 클래시.
이거 외벽 뚫었어요.
아,
외벽 뚫었어.
You located a bomb.
빨개 하나.
빰, 잠깐만, 빰디 없어. 빰, 빰디 없고. 워든 들어왔다. 워든 들어왔다. 워든 들어왔다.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와씨, 뭐야. 땄어, 땄어.
나이스, 나이스. 트레이드 했습니다.
아이고.
클래시 나왔다 이거.
어, 클래시 나왔어. 깔짝깔짝.
나 잠깐 peeking.
이거 나 그거 어디냐?
일 층도 clear.
야, 이거 진탕 깔 수 있겠어? 유, 유니님?
진탕이요?
이거 진탕 까봐.
Nice.
몸다리 쭉 clear.
나오는 거 볼 수 있어요. 나오는 거 볼 수 있어요.
나오는 거 볼 수 있고, 오케이.
네, 이거 이거 놔두시면 돼요. 네네.
아, 근데 나 인, info 사이트.
이제 들어갈 준비했어요.
한번 올릴게.
B B B B. 빨개 쪽 하나랑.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Op four neutralized.
이걸 밀었네.
말합니다, 형님.
지알. 계속 빠진다.
어, 있어요. 저쪽 긴, 긴
아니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나 믿어. 계속 prefire 하면서 빠진 거야. 여기 이제 애쉬가 이제부터 알아서 해. 오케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peeking해요, 애쉬. 바로 앞에서.
아 진짜. 아 씨발구핑 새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내가 벽을 못.
얘가 큰타 있지. 얘가 큰타 있지.
You located a bomb.
벙커로.
큰타 드론 볼게.
사이트 in.
사이트 in.
일부러 in한 거야.
어디로 들어갔어?
기둥 기둥 쪽에 기둥 쪽에 소리 하나 나는 것 같아.
프로스트 있고.
아, 야, 위에 있다. 위에 smoke 있는데?
어디?
밴딧 밴딧.
그, 그 현관 현관.
교실 교실 교실. 교실 안에 교실 안에. 교실 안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형, 그 벽에 벽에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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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 해치는 다 뚫었거든요?
형 어때?
설해봐.
에이스 왼쪽 왼쪽 에이스 있어요, 왼쪽. 어.
Seconds. One op four remaining.
Nice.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Nice.
Op four eliminated.
어, 야, 이동진 너 오늘 mad movie 찍냐?
신용님이지 이게 바로.
애쉬 그 테이블 위로 올라가서 보는 것도 있어요. 격자 하나? 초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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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 초계 근처.
밴드 다운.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리전 예고.
You located a bomb.
하나 예고 피해고.
구름다리 쪽이었고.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거 자, 라스트 라스트 리전.
어디에요?
A 아무도 없음. A 아무도 없고 지금.
조인 중.
Nice.
저희 작가님.
여기 또 있다.
야, 카칸. 자칼핑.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조각상 쪽에 사운드 들렸는데.
Bomb has been located.
어, 형 내가 중계 봐줄게.
음, 에코드는 깼어.
아. 메디슨 하나 부수고 스모크.
에코드론이랑 예거 다운.
Secured.
형 중계 봐줘.
카칸 다운.
여기도 카칸 더.
오케이.
격자 클.
You located a bomb.
사이트 먹었고.
Op four last
사이트 먹었고.
할게요.
당굴 당굴.
다 닦고.
어이.
어, 아니 아니야. 뚫고 있어.
아, 사기 하나. 애가 사기에 있다.
집게 애쉬.
이게 하나.
아, 이거 한각을 뚫기 뚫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그 드론 파이프에 확인됐다.
아, 집게 좀 잡아줘 제발.
마이스로. 나이스. 마이스 사기. 마이스 사기 사기.
집게실 집게실 라스트 집게.
Nice!
Hostiles
이거를 이깁니다.
아우. 아마루 다운.
Locate and defuse a bomb.
야, 입구에 철조망.
음.
이거 그냥 파세탄 한 번이면 열릴 것 같은데?
아, 좀봐 없지.
기다려봐. 열어봐. 오른쪽 없어. 오른쪽 없어. 엎드리는 거 없어.
마에 마에 Nice.
Four remaining. You located a
저 도와주실 분.
어디요?
내가 내가 바로 앞에 있어.
오케이.
내가 baiting 할게요.
어, 도와줘요. Nice.
Enemy scan incoming.
중계 cam 봐봐, 중계 cam.
시각. 아, cam 부셨어요 하나.
라이언 짤.
Nice nice. 어, 카카운트 부셨. 다이빙 외부 다이빙.
다이빙 그 큰 창에 트위치 트위치 피 한 칸. 한 칸도 안 돼. 한 칸. 피 이십이야. 트위치 cam 없을 거야?
준비하다.
아, 스테이시 밖에 대시 원멀 원멀.
화이팅 화이팅. Nice.
스테이시 다운.
어이구. 어, 로비 로비. 로비? 아, 그.
중계 제가 봐드림.
어, 이게 안 되네 자기?
어, 이번에 못 탔다.
씨발려나.
One op four remaining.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들어왔어. Nice.
By Op four.
이거 샌드위치 다시 해줄 수 있나? 바리게이트?
네?
바리게이트 해줄 수 있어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중계캠 봐줄게.
씨씨로 빠질게. 씨씨로 빠질게.
야,
딴짓해 딴짓해. 나 씨씨 있을게 이제.
오케이.
캠 꺼, 캠 꺼.
샌드위치 창 하나랑 씨씨 외부 하나요.
잠깐만, 이거 기보 하나 같은데? 다신가? 기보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조심해봐.
캠 봐, 캠 봐.
중계 중계. 격자랑 지금 기보 하나랑.
기보 있어 지금? Ping, ping 가능?
어, 있어, 있어. 나 못 가는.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나 잡으러 왔다 지금.
빰빰빰빰. Ping 찍었어요.
내가 주표 잡아줄게.
나 잡으러 왔어 한 명이. 일 층.
아, 뭐야? 어, 빰. 아, sorry.
어, 나 럽샷 럽샷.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야, 기보 봐 빨리 빨리. 기보.
기보.
땄어?
잠깐만. 어, 어, 아, 삐용이설, 삐용이설, yellow ping설, yellow ping설, yellow ping설, yellow ping설.
One friendly operator.
아, 이거 빠졌다. 젠장.
Op four last stop standing.
노마드 어딨어?
샌드위치.
노마드, 노마드 지금 움직이고 있어.
놈의 기보, 기보, 기보.
들어섰어.
기보 yellow ping설, yellow ping설, Yellow ping설.
어, 여기 여기 어, 삼 번 ping.
보이는 자리야, 형. 보이는 자리야. 아,
Yellow ping 어디야?
Op four
Yellow ping 씨발 여기 찍혀 있었어.
어디 찍혀 있었다고?
여기 위에.
위에.
거기 있어.
선반에 선반에.
이게 말이 되는 yellow ping인가? 이러고 있다가.
왠지 존나 크더라.
왜 저?
소파 소파 쪽.
아 씨발 왜 안 돼?
사 번 쪽 사 번. 그렇지. 빨리 먹고. 사무실. 어, 잡고 있어요.
발길이가 나왔어.
아니, 빨리 사무실 들어가, 사무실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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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백 깼고.
들어가, 들어가.
아, 씨발 못 잡았다. 블루 계단에 리전 못 잡았다.
사무실 캠 봐주는 중.
미안. 한 대도 못 맞췄어. 깜짝 놀라가지고.
Blue 계단 cam 들게. 얘 역버티컬로 보고 있었어 아까.
Blue 계단 리전 고도 깔아.
도자기 도자기 쪽에.
사이트는?
사이트 정보 없어 지금.
발길 로비에 있어요?
발 잠깐만, 리전 아쿠아해치 같다.
리전 지금 후카, 후카, 후카.
아쿠아해치.
나 사이트 내가 볼게.
아쿠아해치 drop하는 거
사이트 내가 볼게. 나 주방 구석에 Smoke.
Blue 계단 계속 볼게. Blue 계단 내려온다. 삼 번 ping.
이 층에 하나.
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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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오 리전.
로비에 발키리 하나.
Nice.
Yellow ping에 smoke. 로비 아까 누구 있었다 했다.
발키리 있었어.
Four last operator.
Last smoke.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사이트 사이트.
설대 설대. 그렇지.
Nice.
Op four eliminated.
그렇지.